어림없는 소리.
안녕, 난 이나즈마 코마니아의 배달원인 키라라야. 야! 이러다 잘... 어?
이건 기회야.
무기를 버려! 징벌의 빛. 무념 단절.
Wait a minute.
암야의 환상.
말이 안 통하면
가자!
자주빛 그림자.
반짝이는 순간! 일심동체. 전장을 청소해야겠군요. 바위의 무게는 사람을 안심시켜요.
울부짖어라. 가다. 여기 종점이 아니야.
Yes.
자! 자! 무게는 따라잡을 수 있. 바위의 무게는 무너져. 반짝이는 순간! 이 기세를 몰아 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습니다. 자! 가자!
대부분 힘을 잃어버린 스카라무슈는 이제 전략적인 위험이 아니라서 아주 애매한 처지가 됐어.
흠, 우인단 내부에서 곧 내 이용 가치를 재평가할 거야.
새로운 신이 될 뻔한 스카라무슈는 세계수와 연결할 수 있는 권능을 부여받았어. 아무리 나라도 짧은 시간 안에 모든 정보를 훑어보는 건 불가능해.
응? 잠깐. 이름 없는 데이터?
니와님, 저는 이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당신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
우인단 집행관 도토레라고 불러줘.
니와는 죄를 짓고 도망친 게 아니라 살해당한 거였어. 오늘부로 스카라무슈 혹은 가부키모노란 이름은 사라질 거니까. 타타라스나에서 죽었던 사람들과 나와 연관 있는 사람들은 이제 다른 삶을 살게 되겠지. 이 모든 걸 수정할 수 있어서 다행이야. 난 깨끗하고 올바른 답을 내놓겠어.
음... 근데 스카라무슈는 누구 이름이야?